같은 조의 김비오는 가까운 거리에 버디 들어갔고요.
아, 대단합니다. 오늘 뭐 1번, 2번 홀 버디에 이은 4홀 동안 세 타를 줄였거든요.
네. 네.
아, 초반 기세가 아주 상당합니다.
이어지는 이게 또 들어가는군요.
아, 네.
이러면 15언더파.
하하.
야, 오늘 마지막 날 독주인데요.
네.
앞서 7번 홀 티샷이 좀 밀렸던 김비오인데요. 지금 7번과 6번 홀 사이 러프에 와 있네요.
네. 하지만 지금 뭐 탈출하는 그린 쪽의 방향에 있어서는 큰 어려움은 없어 보이고요. 좋은 컨택만 할 수 있다면 볼을 탈출시키기에는 큰 어려움은 없어 보입니다.
오? 오, 네.
네.
거의 다 왔네요.
네, 다 왔습니다. 지금 샤프트가 나무에 맞았거든요. 그래서 조금 샤프트도 <laughs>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.
얼마나 단단해지려고 하는지 담금질을 정말 열심히 하는데요.
네.
7번 홀 김비오입니다. 오, 네.
네.
샷. 자, 김비오의 파퍼트. 네, 아, 참.
네. <laughs> 빈틈이 없습니다.
안정감이 있네요. 네. 김비오.
네, 홀 아래쪽 큰 경사가 느껴지지 않는 곳에서의 버디 펫을 남겨놨습니다.
네. 자, 김비오의 버디 퍼트.
아, <laughs>
야, 들어갑니다. 오늘 버디만 6개째.
누가 김비오 선수를 막겠습니까?
네.
<laughs>
17언더파. 4타차 선두로 앞서가고요. 오늘 14번 홀핀은 거의 그린 중앙 뒤쪽인데요. 김비오.
아, 경사를 타고 조금 내려가면서 떨어진 위치보다는 좋은 위치에 볼이 멈췄습니다.
네. 좋은데요? 이야, 또 들어갔어요.
<laughs> 네.
18언더파. 이렇게 되면 거의 김비오에겐 오늘 이 마지막 남은 홀들이 어게인 2012가 될 분위기인데요.
<laughs> 그렇습니다.
그때 우승했던 스코어를 만들었고 그때처럼 같은 대회 두 대회 다승자가 될 확률이. 끝으로 김비오.
아, <laughs> Good shot. 19 언더파가 기대가 되는 위치입니다.
네.
와. 와, 김비오 최고다.
네. 김비오 버디 들어갑니다.
네.
19 언더파. 아, 거의 우승을 확정짓는 퍼팅이 되겠습니다.
<laughs> 네.
끝으로 김비오. 네.
뭐 안전하게 홀 아래쪽에.
홀 앞쪽.
네.
네. 오늘 퍼팅감이면 이것도 들어갈 수 있는데요. 와. <laughs>
<laughs>
거의 홀 끝을 스쳐갔어요.
네.
자, 챔피언 펫 김비오입니다.
네.
네, 나이스 파. 나흘 합계 19 언더파 김비오가 제25회 SK텔레콤 오픈에서 우승을 했고요. 올해 벌써 두 번째 우승을 하게 됐네요.
네. 시즌 첫 다승자가 나왔고요.
네. 아, 굉장히 여유 있는 우승이었죠.
네. 2012년과 똑같이
네, 7타차의 우승이었고, 네.
네, 두 대회 같은 대회에 이렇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
저 여기 봐.
<laughs> 마지막에 딸과 함께 또 사진 촬영에 응하고 있는데요. 5명이 있었다 보니까 무척 타이트한 경쟁을 예상했지만 김비오의 완벽한 게임, 무결점의 8언더파로 우승이 나오게 됐고요.
네. 네. 실수가 있었던가 할 정도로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뭐 정말 1홀서부터 마지막 홀까지 정말 퍼펙트한 최종 라운드였습니다.
<laughs> 네.